요즘 이런 걱정하고 계신가요? 아침에 일어날 때 한쪽 손발이 좀 이상한 것 같고 말이 가끔 어눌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혹시 나도 뇌경색이 오는 건 아닐까 불안하신가요? 주변에서 뇌경색으로 쓰러지신 분들 이야기를 들으면 더 겁이 나시죠. 갑자기 쓰러져서 반신불수가 되거나 말을 못하게 되시는 모습을 보면 정말 무섭습니다. 나도 그렇게 되면 어쩌나 자식들한테 짐이 되는 건 아닐까 걱정도 되시고요. 건강검진에서 혈압이 높게 나왔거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안 좋게 나오면 더욱 불안해집니다. 병원에서는 약 먹으라고만 하시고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해야 하는지는 잘 안 알려주시잖아요. 그래서 인터넷을 찾아보면 정보가 너무 많아서 오히려 혼란스럽고요. 하지만 여러분, 걱정만 하고 계시진 마세요. 뇌경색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질환이에요. 그것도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요. 특별한 약이나 비싼 건강식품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을 조금만 바꿔도 충분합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어렵지 않아요. 복잡한 의학 지식도 아니고 거창한 운동법도 아닙니다. 그냥 마트에서 쉽게 살 수 있는 재료로 매일 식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이에요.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이 방법들을 따라하시고 혈관 건강이 좋아지셨어요. 혈압약을 줄이신 분도 계시고 건강검진 수치가 좋아지신 분들도 많으세요. 무엇보다 걱정이 줄어들고 마음이 편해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오늘 이 시간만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뇌경색 전조 증상을 정확히 알 수 있어요. 혈관을 깨끗하게 만드는 음식 3가지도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매일 어떻게 드시면 되는지 구체적인 식단까지 함께 나눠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건강은 거창한 게 아니에요. 오늘 하루 작은 선택이 10년 후 내 모습을 만듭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함께 배워보시겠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해주시면 앞으로 유익한 건강 정보 계속 받아보실 수 있어요. 댓글로 어디서 보고 계신지도 남겨주세요. 한 분 한 분 응원하겠습니다. 뇌경색이 무서운 이유가 뭘까요? 갑자기 온다고 생각하시잖아요. 하지만 사실 우리 몸은 미리 신호를 보내요. 그 신호를 알아차리기만 하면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3가지 신호 중 하나라도 느끼신다면 절대 나이 들면 그런 거지 하고 넘기시면 안 돼요. 바로 가까운 병원에 가보셔야 합니다. 첫 번째 신호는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양치질을 하는데 갑자기 오른손에 힘이 없어서 칫솔을 떨어뜨리거나 걷다가 한쪽 다리가 절뚝거리는 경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한쪽이라는 점이에요. 양쪽이 다 그런 게 아니라 한쪽만 그러면 조심하셔야 해요. 간단하게 확인해보는 방법이 있어요.
양팔을 앞으로 쭉 뻗고 눈을 감아보세요. 10초 정도 그 자세를 유지해 보시고요. 한쪽 팔이 아래로 처지거나 떨린다면 꼭 병원에 가보셔야 해요. 두 번째 신호는 말이 어눌해지는 거예요. 평소에는 말을 잘하시던 분이 갑자기 발음이 꼬이거나 하고 싶은 말이 생각나지 않거나 다른 사람 말을 듣는데 무슨 뜻인지 이해가 안 되는 경우예요. 한번 확인해 보세요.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 라는 문장을 또박또박 말해 보시고요. 발음이 꼬이거나 단어가 생각나지 않는다면 주의하셔야 해요. 또 거울을 보고 활짝 웃어보세요. 양쪽 입꼬리가 똑같이 올라가야 정상이에요. 한쪽만 올라가거나 침이 한쪽으로만 흐른다면 위험 신호예요. 세 번째 신호는 심한 어지럼증이에요. 갑자기 세상이 빙글빙글 도는 것처럼 느껴지거나 걸을 때 중심을 잡지 못하고 비틀거리는 경우예요. 마치 술 취한 사람처럼 한쪽으로 자꾸 쏠리는 느낌이죠. 일반적인 어지럼증과 다른 점은 갑자기 심하게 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증상과 함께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요. 어지럽고 동시에 팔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말이 어눌해진다면 지체 없이 119에 전화하셔야 해요. 이 세 가지를 쉽게 기억하는 방법이 있어요. 얼굴, 팔 말이에요. 얼굴이 한쪽으로 돌아갔는지, 팔을 들었을 때 한쪽이 떨어지는지, 말이 이상한지 확인하세요. 그리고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시간을 지체하지 말고 바로 병원에 가시는 거예요. 골든타임이라는 게 있어요. 증상이 시작된 후 3시간에서 4시간 반 안에 치료를 받으면 후유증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쉬면 나아지겠지 하고 집에서 기다리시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이 신호들은 우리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예요. 무시하지 마시고 꼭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가족들에게도 알려주셔서 함께 주의하시면 좋겠어요. 그렇다면 애초에 뇌경색이 생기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거예요. 혈관에 찌꺼기가 쌓이지 않도록 혈액이 맑게 잘 흐르도록 관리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열쇠가 바로 음식에 있어요. 지금부터 혈관 건강에 정말 좋은 음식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요리하기도 어렵지 않은 것들이에요. 첫 번째는 토마토예요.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게 혈관벽을 보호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여줘요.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춰주는 효과도 있고요. 연구 결과를 보면 토마토를 일주일에 5번 이상 드신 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뇌경색 위험이 훨씬 낮았대요. 그만큼 효과가 좋다는 거죠. 어떻게 드시면 좋을까요? 하루에 방울토마토 10개에서 15개 정도 또는 중간 크기 토마토 1개 정도면 충분해요. 생으로 드셔도 좋고 익혀 드시면 영양소 흡수가 더 잘 돼요. 토마토 소스나 토마토 스튜로 만드셔도 좋고요. 토마토에 올리브 오일을 살짝 두르면 효과가 더 좋아져요. 아침에 토마토 볶음밥이나 토마토 계란 프라이 같은 간단한 요리로 시작해보세요.
위가 약하신 분들은 공복에 드시지 말고 식사와 함께 드시면 돼요. 두 번째는 시금치예요. 시금치에는 엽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엽산은 혈관을 손상시키는 나쁜 성분을 줄여주고 혈액을 맑게 만들어줘요. 또 철분도 많아서 빈혈 예방에도 좋고요. 시금치는 일주일에 서너 번 정도 드시면 좋아요. 된장국에 넣어도 좋고 나물로 무쳐도 맛있어요. 요즘은 손질된 시금치도 많이 나오니까 편하게 드실 수 있으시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시금치를 데칠 때 너무 오래 삶으면 영양소가 빠져나가요. 뜨거운 물에 살짝만 데쳐서 찬물에 헹구시면 영양소도 지키고 색도 예쁘게 유지돼요. 참깨나 들깨를 넣으면 고소하고 맛도 좋아요. 세 번째는 올리브오일이에요. 올리브오일에는 몸에 좋은 지방이 들어있어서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여줘요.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효과도 있고요. 지중해 지역 사람들이 장수하는 비결 중 하나가 바로 올리브오일을 많이 드시기 때문이래요. 심장병이나 뇌졸중 발생률이 다른 지역보다 훨씬 낮다고 해요. 올리브오일은 하루에 두세 스푼 정도가 적당해요. 샐러드 드레싱으로 사용하시거나 빵에 찍어 드셔도 좋아요. 요리할 때 일반 식용유 대신 올리브오일을 사용하시면 더 건강하게 드실 수 있어요. 주의하실 점은 올리브오일은 고온에서 요리하면 영양소가 파괴돼요. 그래서 튀김보다는 볶음이나 무침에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구매하실 때는 엑스트라 버진 제품을 선택하시고 어두운 병에 담긴 것으로 고르세요. 이 세 가지 음식 어렵지 않죠? 토마토, 시금치, 올리브오일. 특별한 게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매일 조금씩만 챙겨 드시면 혈관이 점점 깨끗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이 좋은 음식들을 어떻게 드시면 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오늘 하루 한 끼만 바꿔보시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아침 식사는 이렇게 해보세요. 현미밥이나 잡곡밥 반 공기에 시금치 된장국 한 그릇, 그리고 방울토마토 10개 정도 곁들이세요. 김치와 김 한두 장 정도면 충분해요. 토마토에 올리브오일을 살짝 뿌려 드시면 더 좋고요. 아침은 간단하게 준비하셔도 괜찮아요. 토스트에 토마토 슬라이스를 올리고 올리브오일을 살짝 두른 계란 프라이를 얹어 드셔도 좋아요. 여기에 시금치 샐러드를 곁들이면 완벽하죠. 점심 식사는 평소처럼 드셔도 돼요. 다만 국물은 조금만 드시고 반찬 중에 시금치나물이나 토마토가 들어간 요리를 하나 더 추가하시면 좋아요. 외식하실 때도 비빔밥이나 샐러드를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밥은 흰쌀밥보다는 현미나 잡곡밥이 좋아요. 처음부터 완전히 바꾸기 어려우시면 흰쌀과 현미를 반반 섞어서 드세요. 서서히 현미 비율을 늘려가시면 돼요. 저녁은 가볍게 드시는 게 좋아요. 밥은 아침보다 조금 적게 드시고 토마토 스튜나 시금치 볶음 같은 채소 요리를 충분히 드세요. 두부 한 모를 구워서 올리브 오일에 찍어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저녁 식사는 되도록 7시 전에 끝내시는 게 좋아요. 너무 늦게 드시면 소화가 안 되고 숙면에도 방해가 되거든요. 간식으로는 방울토마토나 당근, 오이 같은 채소를 준비해 두세요. 오후 3시쯤 허기가 지실 때 과자 대신 이런 채소를 드시면 혈당도 안정되고 건강에도 좋아요. 물은 하루에 1.5리터에서 2리터 정도 드시는 게 좋은데요. 한 번에 많이 드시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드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 한 잔, 식사 전후로 반 잔씩 이렇게 규칙적으로 드시면 좋아요. 중요한 건 무리하지 않는 거예요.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고 하면 오히려 스트레스 받고 포기하기 쉬워요. 오늘은 아침에 토마토만 추가해 보시고 내일은 시금치국을 끓여 보시고 이렇게 하나씩 늘려가세요. 2주 정도 지나면 입맛이 바뀌어요. 싱겁고 담백한 맛에 익숙해지시면 오히려 짜고 자극적인 음식이 부담스럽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때부터는 자연스럽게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실 수 있어요. 음식만큼 중요한 게 생활 습관이에요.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생활 습관이 나쁘면 효과가 반감되거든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것들도 함께 실천해 보세요. 첫 번째는 천천히 일어나는 습관이에요. 침대나 의자에서 일어날 때 갑자기 벌떡 일어나지 마시고 먼저 침대 끝에 앉아서 30초 정도 기다리세요. 그 다음에 천천히 일어나시면 어지럼증도 예방되고 혈압도 안정돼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실 때랑 화장실 다녀오실 때 꼭 이렇게 하세요. 급하게 일어나시다가 넘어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두 번째는 적당한 운동이에요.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어요. 그냥 하루에 30분 정도 가볍게 산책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날씨가 안 좋으면 집안에서 제자리 걸음이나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세요. 운동은 매일 같은 시간에 하시는 게 좋아요. 아침 식사 후 30분이나 저녁 식사 전이 적당해요. 운동 중에 가슴이 답답하거나 숨이 많이 차면 즉시 쉬시고요. 세 번째는 충분한 수면이에요. 하루 7시간에서 8시간 정도는 주무셔야 해요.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시면 혈압이 올라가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증가해요. 그러면 혈관 건강에 안 좋죠. 밤 10시에서 11시 사이에 주무시고 아침 6시에서 7시에 일어나시는 게 가장 이상적이에요. 낮잠은 30분 이내로 짧게 주무세요. 너무 오래 주무시면 밤에 잠이 안 오거든요. 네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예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압이 오르고 혈관이 수축돼요. 화나는 일이 있어도 꾹 참지 마시고 적당히 풀어내세요.
가벼운 취미 활동이나 친구들과의 수다도 좋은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에요. 웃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 하루에 한 번은 크게 웃어보세요. 웃으면 엔도르핀이 나와서 혈관도 이완되고 기분도 좋아져요. 다섯 번째는 정기검진이에요. 6개월에서 1년에 한 번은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확인하시고 이상이 있으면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세요. 약을 드시는 분들은 의사 선생님 지시대로 꼭 챙겨 드세요. 좋아졌다고 임의로 끊으시면 안 돼요. 약을 줄이고 싶으시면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셔야 해요. 이런 생활 습관들 하나하나는 작아 보이지만 모이면 큰 변화를 만들어요. 한꺼번에 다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일주일에 하나씩 추가해 보세요. 그게 가장 오래 지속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자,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 한번 정리해 볼게요. 먼저 뇌경색의 전조증상 3가지 기억하시죠? 한쪽 팔다리 마비, 말이 어눌해짐, 심한 어지럼증이었어요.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절대 참지 마시고 바로 병원에 가세요. 그 다음으로 혈관을 깨끗하게 만드는 음식 3가지, 토마토, 시금치, 올리브오일이었죠. 이 음식들을 매일 조금씩 챙겨 드시면 혈관이 점점 좋아져요. 식단은 무리하지 말고 하나씩 바꿔가세요. 오늘은 아침에 토마토만 추가하시고 내일은 점심에 시금치 반찬을 하나 더 올리시고요. 이렇게 천천히 하시면 부담도 없고 오래 지속할 수 있어요. 생활 습관도 잊지 마세요. 천천히 일어나기, 가벼운 산책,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정기 검진. 이 5가지만 잘 지키셔도 뇌경색 위험이 크게 줄어들어요. 여러분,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오늘 하루 작은 실천이 쌓여서 10년 후 건강한 내 모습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오늘 할 수 있는 것 하나만 시작해보세요. 저는 여러분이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길 진심으로 바라요. 뇌경색 걱정 없이 자식들한테 짐이 되는 거 걱정하지 않고 하고 싶은 일 하시면서 행복하게 사시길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해주시면 앞으로도 좋은 건강 정보 계속 받아보실 수 있어요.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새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알려드려요. 댓글로 오늘부터 가장 먼저 실천해보고 싶은 게 뭔지 알려주세요. 오늘부터 토마토 먹겠습니다. 아침에 천천히 일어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짧게라도 남겨주시면 제가 응원해드릴게요. 여러분의 다짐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주변에 뇌경색이 걱정되시는 분들이나 혈압이 높으신 분들께 이 영상 공유해주세요. 작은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 우리 모두 함께 건강해져요. 오늘은 예방 음식을 배웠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뇌졸중 오기 전 몸이 보내는 7가지 신호와 골든타임 대처법을 알려드릴게요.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